협착증이라서 여기 병원 왔는데 앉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어디 꾸불려 들어가 생활할 수도 없어서 답답한 나머지 여기 와서 침을 한번 맞고 뭔가 좀 기분이 달라서 새로운 기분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에라 모르겠다 쭉 참고 지내다가 두 번, 세 번, 네 번 맞았을 때 아, 좋구나 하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다녔는데 여러모로 생각이 달라졌다 이거죠. 그전에는 내가 왜 이렇게 몰랐을까? 한방병원 그 봉침 맞는 것이 있었는데 왜 몰랐을까? 해서 그 부부간에 연구하다가 집사람도 내가 활동이 이제 그렇게 좋다는 것을 느끼고 서로 좋아하고 나도 몸이 좋아지는 것을 서로 좋아했는데 벌써 이제 그 한 서른 번째 맞았다는 오늘날 과거를 생각해 보니까 참 좋았다 하는 것을 느끼면서 아주 감사드립니다, 선생님한테.